구보다 2톤과 회전링크. 요즘 회전링크에 대한 관심이 많습니다. 동작을 보시면서 미니굴삭기에도 회전링크가 적정한지 알아보겠습니다. 장착된 회전링크는 JK사 제품입니다. 그동안 약점이었던 무게를 많이 경량화시켜서 출시를 했네요. 우려와 달리 앞으로 많이 쏠리지 않습니다.
옆으로 해가지고 옆으로 이렇게.
무게는 대략 60kg 정도.
권면할 때는
집게 무게는 50kg이니 110kg이 무거워진 셈이네요.
집게는 같이 있어.
회전링크 동작의 편의성이야 두말하면 잔소리입니다.
발 앞뒤로 움직여 보십시오.
사용하면 엄청나게 편하죠. 그런데 문제는 장착 비용과 무게 아니겠습니까? 무게는 생각보다 걱정 안 해도 되는 수준인 것 같고, 그래도 밸런스 측면에서 원붐 실린더 업그레이드와 추가 웨이트 장착은 추천드리고 싶습니다. 미니용 회전링크는 진동에 너무 약해서 이전까지는 비추천이었습니다. 이번에 회전판 상하부를 조여주는 맥시멈 장치 개발로 유격 조절이 가능하게 설계를 했다 하니 필요하신 분은 구매해보셔도 될 것 같습니다. 지금 회전링크 특가 프로모션 중이라니 필요하신 분에겐 지금이 찬스. 아울러 구보다 2톤 동작 아주 잘 나옵니다. 2톤급 하면 가변 트랙이 적용된 구보다죠. 요즘 제일 잘 팔리는 기종이기도 합니다. 근거리는 1톤 포터에 싣고 다닐 수 있어서 가장 유용한 굴삭기이지 않나 싶습니다. 차주분은 공투 전문이신데 1톤 트럭 상하차 연습도 해봅니다. 내일부터 작업을 나가야 해서 바로 야간 연습 투입입니다. 상하차 시에 공투와 크게 다른 건 없고 미니는 버켓 하나만 차고 돌면 됩니다.
차에 올려야 되나요?
항상 안전하게 상하차 하세요. 구보다는 도난방지키를 적용하여 장비관리가 용이하고 2톤급 중에 유일하게 가변 트랙이 적용되고 있으며 3펌프 시스템 설계로 강력한 힘과 부드러운 동작이 특징입니다. 아울러 세계 판매 1위의 소형 디젤 엔진 탑재하였으며 서비스는 기가 막힙니다. 구보다 U20 모델 만족도가 높은 이유입니다.
합격입니다. <laughs>
2톤급은 참고로 이틀에 12시간 교육만 이수하면 됩니다. 시험 안 보셔도 됩니다. 다음 편엔 대신 프레카를 장착하고 회전링크로 작동하는 영상을 올려보겠습니다. 이것도 많은 기대 바랍니다. 감사합니다.